네, 국회의원 천준호입니다. 시국을 염려하는 한국교회 장로님들께서 성명서 발표를 준비하셨습니다. 7개, 교단의 장로님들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전라북도 김제에서 올라온 나인권입니다. 최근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사이비 종교, 무속인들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건진법사라는 사람의 말을 듣고 신천지 압수수색을 포기했다는 등의 수많은 의혹 기사들이 쏟아졌고, 신천지의 이만희 교주가 국민의힘 당원 가입을 지시하는 등 신천지 신도들이 윤석열 후보를 돕도록 종용했다는 신천지 탈퇴자의 양심선언도 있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사이비 종교나 무속인들과 연관되어 있다는 이유만으로 기독교인은 무조건 윤석열을 반대하거나 미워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그리스도인들이 지도자를 선출할 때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지 못한 일을 하는 것은 아닌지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신천지 무속인과 관련한 의혹을 벗지 못하고 있는, 의심받고 있는 후보가 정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아닌지 계속해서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크리스찬들에게 신실한 기독교인이면서 능력도 겸비한 지도자가 대통령으로 선출되는 것이 좋으냐 물으면 아마 단연 대다수가 그렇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다만 후보자가 기독인이 아니더라도 건전한 종교관을 가진 종교에 대한 편협함이 없는 인물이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단이나 무속인들과 깊은 연관이 있는 사람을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한국 역사의 변곡점마다 무릎 꿇고 기도했던 한국교회가 주술정치와 신천지 비호세력이 이 나라를 장악하고 교회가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을 막지 못하도록 다시 한번 기도해야 합니다. 다시 마주하는 한국의 역사의 분수령 앞에서 우리 모두의 간절함을 모아 기도하며 이 땅의 역사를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뜻을 찾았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기독교 장로회 향린교회 문홍주 장로님이 발표하시는데 잠깐 늦으셔서 대독하겠습니다. 금방 오실 텐데요. 지금 저희가 하는 성명은 전국에 걸쳐 7개 교단 장로님 400여 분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주술과 사이비 신천지에 국가와 국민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7대 교단 장로님들의 생각을 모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지도자는 올바른 종교관과 도덕성으로 균형 잡혀 있어야 합니다. 20대 대통령 선거는 국가와 민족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그런데 주술과 신천지 집단의 그림자가 일부 후보에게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주술을 신봉한다는 것은 사사로운 정체를 알 수 없는 힘에 의지한다는 것으로 매우 위험한 신념입니다. 결국 그로 인한 피해는 국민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올곧고 정의와 평화를 겸손하게 실천해 더 나은 세상을 열어갈 좋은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독교 양감리회 동덕교회 박형준 장로입니다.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국을 염려하는 한국교회 장로들의 주술정치와 신천지 비호세력 비판 성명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믿음의 공동체다. 하나님은 믿는 이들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명하셨다. 요즘 우리 사회가 우상과 주술에 휘둘린 혹세미문의 사건들이 만천하에 밝혀지면서 충격에 빠졌다. 더 놀라운 것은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일부 목사들이나 그리스도인들이 이단과 주술에 빠진 자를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있다는 것에 개탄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시절 최순실의 국정농단을 지켜봤다. 이 같은 뼈아픈 역사가 되풀이되는 것을 지켜봐야 하는가? 살아있는 소가죽을 벗기는 이교도 굿판 행사에 대통령 후보자 부부 연등이 걸려 있었다. 그가 재작년 코로나19의 확진자라는 신천지를 압수수색하지 않은 것도 이교도 건진법사의 조언 때문이었다는 것이다. 이윤즉 주술의 화신 건진법사와 이교도 신천지의 교주 이만희가 용매이니 그와 부딪히지 말라고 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주술인 건진법사는 모당의 선거본부에서 중책을 맡고 있었다. 가히 직권남용, 공무원, 공무상 기밀 누설에 해당되는 일이라 할 만하다. 이단과 이교도의 주술에 휘둘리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면 아합왕의 왕후 이세벨이 저지른 국정농단, 사법농단이 일어나지 않으리란 장담을 할 수 있겠는가? 참 무속은 오랜 세월 민중들의 아픔과 한을 달래는 역할을 맡아왔던 것은 사실이다. 무속이 민중들에게 친숙한 위로자의 역할을 담당했던 것이다. 해의 운세를 점치는 등 개인적인 일들을 누가 뭐라 하겠는가? 그러나 국민을 대표하는 지도자가 이교도의 주술에 빠지고 주문에 압제당하여 국정을 좌우한다면 이는 그리스도인들의 결코 방관할 수 없는 일이다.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심각한 사태이다. 궁극적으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수렁에 빠지게 될 것이라 불보듯 뻔하다. 그리스도인은 각성해야 한다. 첫째, 이단과 주술 정치를 신봉하는 후보자를 결코 용납할 수 없다. 한국교회는 지금까지 이단의 우상과 이교도의 주술 섬김에 대해서는 목숨을 걸고 순교할 각오로 신앙을 지켜왔다. 그런데 차별금지법과 동성애를 놓고 진지하고도 열렬한 토론을 하던 일부 개신교 목사들과 개신교 교수들의 신앙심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오히려 이교도적 무속과 주술 숭배자를 용인하고 지지하는 실정이다. 우리는 이러한 주술 정치 지지를 결코 좌시할 수 없음을 명명백백하게 밝힌다. 둘째, 주술 숭배자를 지지하는 교회 지도자들의 각성과 회개를 촉구한다. 신천지 이단은 절대 안 된다고 외치던 교회 지도자들은 다 어디로 갔는가? 오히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목소리를 내야 할 때에 뒤로 숨어버리는 처사에 그들의 비굴함과 교활함은 불쌍타. 어찌 그리스도인들이 이교도적 무속을 숭배하고 지지하는 자에게 관대하고 용납하고 오히려 지지 성명까지 하는 광경을 목도해야 하는가? 한국 교회의 연합단체도 이럴 때 한 목소리를 내어 더 이상 무속과 이단이 판치는 세상이 되도록 수수방관해서는 안 된다. 양식 있는 교회 지도자들의 각성과 회개를 촉구한다. 셋째, 국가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이단과 주술에 의존하여 결정하는 것을 결사반대한다. 건전한 식견을 가진 자라면 중요한 정책을 결정할 때 합리적 논쟁을 거쳐 중론을 이끌어내는 것이 상식이다. 몇몇에 의해 밀실회담이나 우상과 주술에 힘입어 결정된다는 것이 말이나 되는가?
손바닥에 왕자를 쓰거나 살아있는 소를 잡아바치고 점괘 따위를 믿는 등의 미신을 쫓는 무지몽매한 행동을 단절시켜야 한다. 우리는 대한민국이 이단과 주술로 점철된 오욕된 나라로 역사에 남기를 원치 않는다. 그것을 쫓는 무리를 결코 지지하지 않으며 용인하지 않을 것이다. 코로나 팬데믹보다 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국가의 현실 앞에 교회의 장로가 된 우리가 먼저 자복하면서 믿음의 공동체 회복을 열망하며 이와 같이 각성을 촉구한다. 2022년 3월 2일 미국의 교단 305명 및 비공개 83명 일동.
제가 다시 한번 말씀 올리겠습니다. 전라북도 김제에서 온 나인권 장로입니다. 최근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사이비 종교, 무속인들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건진법사라는 사람의 말을 듣고 신천지 압수수색을 포기했다는 등의 수많은 의혹 기사들이 쏟아졌고, 신천지의 이만희 교주가 국민의힘 당원 가입을 지시하는 등 신천지 신도들이 윤석열 후보를 돕도록 종용했다는 신천지 탈퇴자의 양심선언도 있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사이비 종교나 무속인들과 연관되어 있다는 이유만으로 기독인이 무조건 윤석열을 반대하거나 미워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그리스도인들이 지도자를 선출할 때 하나님 나라의 가치 기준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지 못한 일을 하는 것은 아닌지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신천지 무속인과 관련된 의혹을 벗지 못하고 있는, 의심받고 있는 후보가 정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아닌지 계속해서 확인하고 주시해야 합니다. 크리스찬들에게 신실한 기독인이면서 능력도 겸비한 지도자가 대통령으로 선출되는 것이 좋으냐 물으면 당연 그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다만 후보자가 기독인이 아니더라도 건전한 종교관을 가진, 종교에 대한 편협함이 없는 인물이어야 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단이나 무속인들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것은 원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한국 역사의 변곡점마다 무릎 꿇고 기도했던 한국교회가 주술정치와 신천지 비호 세력이 이 나라를 장악하고 교회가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을 막지 못한다면 우리는 큰 역사 앞에 죄인이 될 것입니다. 다시 마주하는 역사의 분수령 앞에서 우리 모두의 간절한 힘을 모아 기도하며 이 땅에 새롭게 역사하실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반드시 신천지 이단 교도나 무당과 같은 세력들이 국정에 관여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알아서.
예, 취지 발언들 하시느냐고 수고하셨습니다. 전북의 어떤 장로님이 이 주술정치와 신천지 비호 세력 비판 성명을 준비하면서 요즘 밤에 잠을 못 자고 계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가슴이 떨리고 도대체 이럴 수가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잠을 못 주무신다고 토로하셨습니다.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조금 늦게 오셔서 제가 대독했지만 문홍주 장로님, 기독교 장로회, 한국 기독교 장로회 장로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장로님이신 나인권 장로님, 예, 그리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이인두 장로님 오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대한감리회 박현중 장로님, 예, 오늘 성명서를 낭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순복음의 문영순 목사님도 오늘 같이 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최광섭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